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아, 어제 눈이 많이 왔어요. 이제 삼월의 마지막 눈이 며칠 전에 어, 온 눈으로, 새벽에 온 눈으로 마무리된 건 줄 알았는데, 아, 또 눈이 엄청 오네요. 어, 어제 주일이었는데요. 어, 이제 봄, 봄에 눈이 오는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몇 년 전에 사월 달인가요? 오월 달인가 눈이 엄청 와가지고 고속도로가 한번 막힌 적이 있죠. 우리 그때 고속도로 막혀가지고 소송하는 사람도 있었고 막 그랬었는데요. 어, 이번 눈, 뭐 날씨 따뜻하니까 금방 녹겠지만 그래도 봄에 오는 눈을 보는 그 맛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더채플 커뮤니티 이제 서울 예배 마치고 어, 이야기 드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일산은 새 가족이 또 왔어요. 일산에 새 가족이 왔고, 어, 부산 모임 제가 계속 기도를 준비하고 있고요. 삼월 셋째 주, 삼월 셋째 주 토요일 오후 세 시 반. 네, 어, 부산 모임은 이제 정규 예배 모임으로 어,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 어, 청주 더채플 커뮤니티 청주에서 어, 저녁에 어, 특강을 해달라고 그래서 가서 특강을 했습니다. 특강을 했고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어, 서로 행복했던 시간이었고, 어, 어떻게 하면 잘 살아볼까, <laughs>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아볼까에 대한 이야기를 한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어제 거기 갔다가 새벽 세 시에 돌아와가지고 일산 갔다가 서울도 예배 마치고 이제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요. 아, 아직 젊은 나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laughs> 이제 나이가, <laughs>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어우, 피곤하네요. 네, 여러분, 어, 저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제가 어쨌든 간에, 어, 제가 서 있어야, 음, 우리 크리스챤 티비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어제 방송을 하나 녹음을 했어요. 토요일 날 낮에, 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김교신에 대한 우리 인문학 이야기 중에 첫 번째 방송으로 김교신, 음, 선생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어, 방송 녹음을 했고요. 방송을 올렸는데 뭐 신규 방송이나 여러 가지 아직 나오진 않네요. 여러분 관심 가지시고, 어, 들어봐 주세요. 그 그리스도 신학대학, 그리스도 신학대학의 교회사를 가리키는 교수님하고 방송을 했습니다. 어, 재밌게 했으니까요. 여러분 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방송들이 업데이트 될 거고요. 김교신 이야기는 매주 한 편씩 올라갈 겁니다. 매주 한 편씩 올라갈 거고, 어, 이제 우리 크리스챤 티비에서 인문학을 들을 수 있는 인문학 방송도 많이 편성할 계획이니까요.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laughs> 빠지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laughs> 네, 어쨌든 여러분의 기도로 지금까지 이루어져 온 것 같고요. 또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는 후원, 네, 어, 많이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후원이 많이 되어져야 제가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후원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 해야 될 일이 되게 많아요. 근데 어, 비용 때문에 무엇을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 제 스스로도 스트레스고요. 또 어, 무언가 좀 부족하다, 안 된다, 자꾸 이런 말들이 있으면 저 또한 좀 마음이 안 좋아요. 어, 저번 방송에 대한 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뭐 마이크가 하나밖에 없어서 잘 안 들렸다. 네, 죄송합니다. 음, 상황이 그랬어요. <laughs> 상황이 그랬고 어쨌든 저희가 되는 대로 했는데 그냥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 서울에 모인 친구들의 이야기를 조금 들려주고 싶었어요. 우리 같이 공유하면 좋겠다 싶었고요. 어, 앞으로 우리 모임에 있는 사람들마다의 이야기를 한번 담아볼 수 있으면 좋겠다. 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요, 네, 이 정도, 어, 네, 이 정도로 <laughs> 마치고요. 음, 오늘은 우리가, 어, 요한복음 사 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야, 너희는 진짜로 나에게 기사와 이적이 아니면 나를 믿으려고 하지 않는구나 라고 하는 이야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뭐 많이 비판을 받고 있는 우리 신사도 운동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기사와 이적을 찾고 있죠. 그리고 기사와 이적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고 그것을 봤다는 사람도 있고 직접 내가 그것을 경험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뭐 내가 어, 기도받았더니 몸이 나았더라. 내가 기도받았더니 다리가 길어졌더라. 어, 그분께서 기도를 하셔서 성령님이 오시는 표정, 표징으로 금가루가 보이더라. 뭐 이런 이야기들이 현상적으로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그런데, 그런데요. 예수님이 오늘 요한복음 사 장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어, 왕의 신하가 자기 아들이 아프다고 죽을 것 같아서 좀 고쳐달라고 그러니까, 야, 가라. 어, 네 아들이 나았다. 라고 얘기하면서 가다가, 음, 자기 그 종을 만나가지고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자, 예수님이 너희들은 왜 기사와 이적이 아니면 나를 믿지 않느냐라고 어, 말씀을 하시면서도 이제 다 나았다 그렇게 얘기하시고 그 신하와 그 가족이 어떻게 했느냐? 예수님을 믿었어요. 예수님을 믿으니라. 예수님을 믿으니라. 자, 여러분, 기사와 이적은 예수님이 그때 당시에 그런 걸 보여주지 않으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인정하려 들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할 거 아닙니까? 네가 뭔데 라고 이야기할 거 아니에요. 네가 뭔데 메시아냐라고 이야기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신적 권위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셨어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다 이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크리스마스만 되면 하늘에는 어, 뭐 땅에는 평화요, 하늘에는 영광이요 다 하잖아요. 난리가 납니다. 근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 다 안다니까요. 예수님 메시아인 것도 다 알아. 이제는 기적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을 어떻게 믿게 할 것인가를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문제란 말이에요. 근데 기적을, 자, 좋습니다. 병이 나았어요. 그렇다고 그분이 예수를 믿습니까? 병이 나은 걸로 끝이에요. 그게 목적이라고요. 우리는 그 기적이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기적을 넘어서 그 사람이 예수를 경험하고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믿는 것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열매입니다. 열매. 모든 일에는 다 열매가 있기 마련인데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기적에 대해서는요, 열매가 필요하단 말이죠. 오늘 어, 우리가 더채플 커뮤니티 일산 모임을 하면서 과연 우리에게 왜 그런 짜릿한 기적이 나타나지 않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만은 사실은요, 그 모임 자체가 기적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더채플 커뮤니티 나온 사람들이 보통 사람이에요? 교회 안에서 얼마나 까시 노릇을 하고 얼마나 어, 말들이 많고 얼마나 무뚝뚝하고 얼마나 화내는 사람들이었습니까? 그 사람들이요, 세 명씩, 네 명씩, 다섯 명씩 지금 모였단 말이에요. 이게 성령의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믿어요. 그건 제 믿음입니다. 이게, 이런 게 성령의 기적이죠. 꼭 병이 나야 성령의 기적입니까? 성령이 우리 속에 늘 함께 계세요. 성령님은 우리 속에 늘 함께 계시고 늘 우리를 주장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탄식함으로 기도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못 느끼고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는 거죠. 제가 오늘도 그 표현을 썼습니다. 영적 예민함. 우리에게 작은 변화와 작은 인도하심이 분명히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내 생각대로 살아가다가도 그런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냐면 못 느낀다는 거예요. 그걸 알아채지 못해. 당연히 그러거나 아니면 우연이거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 버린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성령님께서는요, 우리를 위해서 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늘 섭리하고 계시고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디자인하고 계세요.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걸 보여주는 것, 여러분, 사단이 꼭 뿔나고 안개, 뭐 날개가 달리고 이런 그 꼬리가 있고 이 시커멓게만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사단의 모습은요, 천사처럼 나타나기도 하고요, 하나님처럼 나타나기도 해요. 중요한 건 그 사단의 열매와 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의 삶의 열매, 성령의 열매가 달라요. 열매가 달라, 열매가 달라. 씨앗을 심었는데, 씨앗을 심었는데 열매가 달라. 그러면 씨앗을, 씨앗을 알 수 있잖아요. 그 씨앗이 어떤 씨앗인지. 그것이 목적인 것. 그러니까 우리가 병 낫는 것, 병 고치는 것, 그리고 우리가 짜릿하게 그것을 즐기는 것, 이것이 목적으로 그냥 끝나버리면 성령님의 놀이개감이 아니라 사단이 우리를 갖고 노는 거란 말이에요. 성령을 갖고 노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성령을 우리가 부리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성령께서 뭔가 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것이 그 열매로 말미암아 사람이 사람을 사단이 가지고 노는 거란 말이에요. 즉 여러분의 삶을 사단이 가지고 노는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을 사단이 가지고 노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열매, 성령의 열매는요, 절제가 있습니다. 절제, 절제. 아닌 것은 아니라고 하는 절제가 분명히 있어요. 사랑도 절제가 필요합니다. 사랑도 절제가 필요해요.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삶에 정말로, 정말로 아름다운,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다면, 그것을 기적으로서 여러분들이 보고 싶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열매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기적이 여러분 삶에 나타나는 걸 보고 싶다. 그러면요, 기적을 경험하지 않아도 돼요. 내 속에 있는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면 됩니다. 기적은, 기적은요, 기적과 이적과 뭐 이런 여러분들이 짜릿한 이런 것은 사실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보여지는 하나님의 표적이에요. 믿는 자들에게는요, 그런 표적이 필요 없지 않습니까? 없어도 믿는데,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는 거죠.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내가 메시아다고 이야기하기 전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논쟁거리가 아니라요, 여기서 예배드리고 저기서 예배드리고 어디는 뭐 크고 어디는 작고 이런 논쟁을 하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알아본 그 여자의 모습은 뭐냐면, 자기 남편이 얼만지, 지금 남편도 자기 남편이 아닌 것을 자기의 과거를 이야기하고 자기의 현재를 알아맞춘 예수님을 보고 메시아라고 느끼고 그 메시아를 믿음으로 동네로 뛰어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보여줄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 예수님을 예수님 메시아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말로 해서 되는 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보여줬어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은요, 다 예수를 알잖아요. 그러면 지금 기적을 보여주는 것은 어떤 것이냐? 그 열매가, 그 열매를 통해서 예수를 믿고 예수님의 위대한 것을 그 사람들이 알게 된다면 그것으로 오케이. 그것이 열매로 나타나야 되는 거죠. 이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를 믿느냐, 그리고 예수님께 돌아오고 엎드려지고 회개하고 다시 예수님의 자녀가 되느냐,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의, 지금의 기적과 이적과 병나음이 그런 것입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고 보고 싶어하는 예수, 그 성령의 기적과 성령의 그런 나타나심이 어떤 기대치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있는지 여러분들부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한 걸음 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적은 한낱 마술쇼에 불과할 수 있어요. 신기한 일에 불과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어, 불교에서도 무당들한테서도 아니면 다른 종교에서도요, 병고침은 일어납니다. 그쵸? 그냥 자연계에서도 병고침은 일어나요. 기적이 아닐 수도 있단 말입니다. 성령님의 개입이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것은 아닐 수 있단 말이에요. 열매, 그 기적과 이적으로 어떤 열매가 맺히는가? 온 가족이, 온 가족이 예수를 믿으니라. 그게 열매예요. 오늘도 여러분 가족이 기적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깨닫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온 가족이 예수를 믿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도해 봅니다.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챤TV.